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 전문예상가 강백호입니다. 이 주간 새벽조교 관찰을 통해서 훈련의 변화가 뚜렷한 마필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사월의 삼 주차 경마주간입니다. 지난주는 봄비로 인해서 주로 상태가 불량인 가운데 앞선에 나가는 마필들이 유리했다라면 이번 주는 사월의 삼 주차 지난주보다는 혼전도가 높게 짜여진 경주 편성으로 전체적인 흐름은 저배당보다는 중배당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장거리 스테이어 시리즈 두 번째 관문 와이티엔배 대상 경주는 서울 대표 마필과 부산의 대표 마필 내노라하는 일 등급의 강자들이 뛰는 경주에서 박진감 넘치는 경주가 펼쳐지는 가운데 강백호가 사월의 삼 주차 출전을 앞두고 있는 새벽조교 추천 마필, 소스 마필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필입니다. 육조의 비상벨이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데뷔 후 세 번의 경주에서 아직까지 이렇다 할 성적을 내주지 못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일월 달부터 조상범 기수가 세 번에 걸쳐서 기승을 하고 있는 마필인데요. 이월 달에는 인코스에서 최적 전개 속에 아쉽게 삼 착을 머물렀고 또 직전 경주에서는 시종 외곽을 돌면서 마지막에 이렇다 할 성적을 보이지 못하면서 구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조상범 기수가 훈련을 거듭을 하고 있고요. 아, 특히나 볼린이라는 사 등급 마필, 외측의 김성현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모습인데요. 아, 최근 들어서 이 비상벨이라는 마필은 단독 훈련 위주로 훈련을 하던 마필이었으나 이번엔 근성 보강을 하기 위해서 볼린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을 하고 시행하는 모습입니다. 직전보다는 한결 빠릿해진 탄력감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조상범 기수가 구십팔 승에서 백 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직선 구간에서 발도 부드럽게 좌구보에서 우구보로 바꾸면서 볼린과 병합훈련을 잘 소화를 한 만큼, 자, 이번 주 토요경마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출전을 앞두고 있는 만큼 분명 직전보다 더 뛰어줄 수 있는 마필 육조의 비상벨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사경주 천사백 미터의 출전을 앞두고 있는 오십삼 조의 웨스팅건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작년도 데뷔 초에 상당히 기대치가 높았던 마필입니다. 일억 천삼백만 원의 포입형 마필 경매가를 기록하고 있었고요. 아, 작년도에는 입상까지 했으나 올해 들어서 이렇다 할 성적을 보이지 못하고 있고, 아, 또한 직전 이월 이십삼일 아, 스포츠 서울배 천사백 미터에 출전을 해서 마이야 기수가 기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종 중위권 전개 속에 결국은 직선주로 꼴찌를 했던 마필입니다. 분명 아직은 힘이 좀 덜 찬 모습이고 실전 경험은 풍부하지는 않지만 포입형 마필답게 체격 조건은 상당히 좋습니다. 또 직전 경주에는 약간의 공백과 함께 현장에서 체중이 많이 빠져나온 관계로 별다른 성적을 내주지 못했지만 이번에도 약간의 공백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휴양 이후 돌아와서 관리사 패턴으로 외주를 아주 강한 조교는 아니지만 주폭감 자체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천사백, 천칠백 미터의 거리적인 경험이 있는 만큼 이번에는 직전보다 더 뛰어줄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아, 또 마필 가격도 일억 천삼백만 원 충분히 이번에는 직전 대상 경주에 스포츠 서울배 대상 경주의 아쉬운 만회를 위해서 적극적인 말머리를 해준다면 직전보다는 걸음발이 좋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바로 오십삼 조의 토요경마 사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오십삼 조 국산 오 등급 웨스틴건, 말값을 뽑으려면 갈 길이 바쁜 마필 바로 오십삼 조 웨스틴건이 되겠습니다. 토요경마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칠백 미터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이십오 조의 러브오 마린이라는 마필입니다. 작년도까지만 해도 좋은 성적을 내주면서 사 등급까지 올라왔던 마필이고요. 올 일월 달에 김동수 기수가 기승을 해서 천칠백 미터에 우승을 하고 사 등급에 승급한 이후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김철호, 김동수 기수와 호흡을 맞췄으나 이렇다 할 성적을 내주지 못했고 또 직전 경주에는 김동수 기수가 기승을 해서 천팔백 미터 늘어난 거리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선입전개 속에 점점 밀리면서 끝걸음 부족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는 기승 기수를 김철호 기수로 훈련자를 바꾸면서 국산 삼 등급 골드나노와 같이 실전처럼 강한 병합훈련을 실시하는 모습입니다. 내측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사백오십오 킬로그램대의 체격을 지녔지만 분명 직전보다는 살아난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 러브오 마린은 주로 단독 훈련에서 어, 그동안 입상 실패 만회를 위해서 병합훈련까지 실시하는 모습이고 또 내측에서도 김철호 기수가 별다른 추진 없이도 시종 앞서는 탄력감과 함께 뒷직선까지 길게 소화하고 있는 바로 러브마린. 크리솔라이트의 자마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순발력보다는 종발 라스트 탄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 거리를 천육백 미터로 줄여나온 토요경마 육 경주 천칠백, 최근에 입상 실패 만회를 위해서 김철호 기수가 공을 들이고 있는 만큼 반드시 노려볼 값어치가 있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소스 마필이 되겠습니다. 강백호 문자는 이렇게 활용하십시오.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부산 경주 당시 인기순위 오 위였던 이 번 바벨 모모를 복승식 삼복승식 중심마에 놓고 때렸던 경주입니다. 배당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이 번 바벨 모모와 오 번 소드윙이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 칠 번 닥터캐슬, 안쪽에 이 번 바벨 모모와 오 번 소드윙, 이 세 마리의 접전에서 안쪽에 오 번 소드윙의 근소한 우위, 여기에 이 번 바벨 모모, 바깥쪽 칠 번 닥터캐슬 세 마리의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제주경마도 여지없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사경주 당시 인기순위 밀렸던 이 번 일 급 질주를 복승식 삼복승식 중심마에 놓고 때렸던 경주입니다. 넉넉한 배당 확인해 주십시오.
영주가 뛰기 시작합니다. 칠 번 황금기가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이 위까지 안쪽에 이 번 일급질주와 선두싸움을 펼칩니다. 이 번, 칠 번 두 마리 바깥쪽 칠 번의 영주가 두섭 칠 번, 이 번, 십 번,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
하이라이트 경주였던 이월 팔일 토요경마 서울 팔 경주 당시 인기도에 밀렸던 이 번 나노마신을 복승식 삼복승식 중심마에 놓고 인기도에 밀렸던 이 번, 십 번, 팔 번 세 마리가 시원하게 꽂혀주면서 삼쌍승식부터 복승식, 전승식을 적중한 경주입니다. 배당 좋았던 경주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와 함께 걸음을 내는 십 번 히어로삭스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 번 나노마신 안정적인 단독 선두입니다. 이 번 나노마신 그리고 바깥쪽에서 팔 번 킹칼레도 추격을 시작합니다. 이 번 나노마신, 십 번 히어로삭스, 팔 번 킹칼레까지.
현장에서 강백호의 문자를 받으시는 경마팬들께서는 필히 고배당 삼복마를 꼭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요경마 일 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삼십삼 조의 국산 육 등급 대원용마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지금까지 열세 번을 뛰면서 직전에 첫 입상 이 착을 한 마필입니다. 그동안 실전에서 별다른 성적을 내주지 못하고 있으나 올해 삼월달 접어들면서 힘이 빠르게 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직전 경주 조제로 기수 기승에서 초반부터 선행작전을 나서면서 막판까지 천삼백 미터에서 입상에 성공을 했던 마필입니다. 이번엔 거리를 줄인 천이백 미터를 맞이해서 직전에 입상에 성공을 한 조제로 기수와, 자, 이번 주 기승 유예까지 한 조제로 기수와 외곽의 나비드라는 덩치가 좋은 마필에 전혀 밀리지 않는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또 스피드 자체도 직전보다는 한결 탄력도 마체도 튼실해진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엔 거리를 줄여 나왔고 데뷔 첫 우승까지도 욕심을 낼 수 있을 만큼의 새벽 훈련 시 고삐를 눌러잡고도 시종 물고 뛰는 탄력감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외곽의 나비드가 따라가기 힘들어할 정도라면 이번에는 육 등급 일요경마 일 경주에서 우승까지 욕심을 내는 바로 삼십삼 조의 대원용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추천 마필이 되겠습니다. 일요경마 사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에 출전 앞두고 있는 이십칠 조의 학산 카이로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실전에서 기복을 보이다가 직전 경주 이동하 기수가 기승을 해서 자, 초반부터 적극적인 공세를 펼치면서 천삼백 미터에서 오랜만에 입상에 성공을 한 마필입니다. 다시 한번 이번 경주는 천사백 미터 거리를 늘려나온 가운데 훈련자를 김정준 기수로 바꾸면서 실전처럼 아트, 어, 아트캐쳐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주행 자세도 직전보다는 한결 안정된 주행 자세 속에 탄력감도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자, 예전에는 데뷔 초에는 초반 순발력을 주 무기로 뛰던 마필이었으나 최근 경주에서는 따라가면서도 막판 끝걸음을 끌어내는 패턴의 훈련을 소화를 하고 있고요. 또 실전에서도 그런 따라가는, 아, 그런 모습 속에 자, 이번에 겨, 거리를 천사백 미터 거리를 늘려나온 가운데 시종 아트캐쳐를 여유있게 내측에서 따돌리는 발걸음과 함께 탄력도 스피드도 직전 이상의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 주 일요경마 사 경주 천사백 미터의 출전을 앞두고 있는 바로 확산 카이로, 초반부터 앞선 마필들과 격차만 크게 나지 않게 레이스를 풀어나간다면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마필, 일요경마 사 경주에 출전 앞두고 있는 바로 이십칠 조 확산 카이로가 되겠습니다. 다음 마필입니다. 일요경마 마지막 경주 삼 등급 천이백 미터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삼십사 조의 블랙모션이라는 마필입니다. 초반 스피드는 빠른 마필은 아니지만 직선주로 라스트 탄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고, 작년 십일월 달에 삼 착 이후 약간의 공백과 함께 직전 경주는 삼 개월의 공백을, 나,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 마필입니다. 직전 김태훈 기수가 기승을 해서 게이트 이점은 상당히 좋았으나 시종 후미권으로 밀리면서 직선주로 해서 초반부터 전혀 안쪽으로 기대는 악비였기 때문에 제대로 추진을 못했고, 또 앞선에 나갔던 마필들의 진로가 막히면서 제대로 추진을 하지 못했던 마필입니다. 고질적으로 내측으로 안, 내측으로 기대는 악벽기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일 번 안쪽 게이트보다는 외곽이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마필이고, 또 훈련 상태도 이상은 없습니다. 훈련 때에는 특별히 안으로 기대는 모습은 없지만 항상 실전에서 내측으로 기대려고 하는 그런 악벽기가 있는 마필이지만 이동진 트랙 라이더와 호흡을 맞추면서 악벽기 순치를 하고 있고, 뭐 직선 구간에서 직진성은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기대는 모습은 없지만 다만 실전에서 내측으로 기대는 악벽기만 순치를 제대로 하고 좀 더 강하게 몰아줄 수 있는 기수가 뭐 김태훈 기수보다는 뭐 빅투아르라든지 이런 기수가 기승을 한다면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한 마필이고요. 또 현장에서도 전혀 인기를 끌지 못할 이변의 마필인 만큼 일요경마 십일 경주 삼 등급 천이백 미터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블랙모션, 직전처럼 내측으로 기대지만 않는다라면 종반 탄력이 좋은 마필인 만큼 막판 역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만큼 일요경마 십일 경주 출전을 앞두고 있는 삼십사 조의 블랙모션, 자 이번에 제대로만 말머리 해준다라면 오랜만에 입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소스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백호가 준비한 사월의 삼 주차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소스 마필들을 살펴드렸습니다. 자, 현장에서 어느 정도 인기권에는 그렇게 강하게 인기를 끌지 못하는 마필들을 설명을 드린 만큼 잘 참고를 하셨다가 현장에서 관심 마필에 붙여서 다양한 승시까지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사월의 삼 주차 행운이 함께 하시는 경마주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